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집사
푸딩.
또이.
용이에요.
와우! 여러분들 오늘 할 거 팀 대저택 멤버들의 협동심을 알아보는 시간,
왜 이래?
우와, 이러면서.
협동 점프맵이고요. 방법은 한 명이 이렇게 블럭을 눌러주면은 반대편에서 갈 수 있는 길이 생기거든요. 자, 우선 료미가 눌러. 우리 셋이서 갈게.
아,
어, 료미야 누르면 말해. 아, 아니 왜 밀어? 벌써부터 삐걱댄다 대저택. 자, 료미야 시작하면은 밟고 우리가 완료하면은 다음 거 밟아줘.
아?
자, 준비 시작.
진짜 그냥 앞으로 계속 와요.
어?
앞으로 계속 와요, 그냥.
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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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어, 괜찮은데?
뭐?
아,
오.
어, 괜찮은데?
통과.
어,
어, 이거 용남이다.
료미야, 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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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지마.
네.
아,
아.
료미야, 준비됐어. 해줘. 밟아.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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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와!
어, 아직 안 보여.
자, 여러분 이거 대기, 대기, 대기. 자, 갑니다. 준비, 시작! 달려! 달려!
하나, 둘, 셋, 넷.
달려! 달려! 그렇지! 순서대로 번갈아 가면서 이거를 누르면은 저쪽에 다리가 생기는 형식이거든요. 오세요.
에?
가자.
어, 어, 어,
그 다음에 자, 오세요.
어, 어, 어.
가자.
아, 아, 나 심장이 너무 쫄깃해. 잠깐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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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가자!
어!
와!
야호!
우리 호흡 좀 잘 맞는데?
자, 푸딩 가자.
<laughs> 걱정된다.
셋, 둘, 하나, 출발!
응. 천,
벙! 벙! 아니야!
영차로 할까?
어, 자, 영차 해보자, 영차. 자, 시작.
영,
차!
영,
차!
영,
여기 잘 봐.
차!
빨라야 돼.
영.
차!
아, 네. 어?
오세요.
가줘요.
둘, 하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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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왔어.
아니! 내가 료미한테 갈게. 여기 쉬고 있어. 료미야, 진짜 잘해라.
아, 료미.
준비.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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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더 빨리, 하나. 더 빨리 뛰어. 하나, 하나, 하나.
료미야, 집중해.
일로 와. 아니!
빨리면 돼.
하나, 하나,
어, 아니야, 할 수 있어. 료미야, 집중해.
둘.
하나.
어.
일로 와. 와! 와!
아싸, 이제 안 한다.
료미가 순서대로 시작하면 만들어줘. 시작. 어, 예!
오.
잠깐.
어, 어, 어.
이거 버튼은 뭐죠?
저기
아, 저
몰라.
문 세 번, 세 번.
아! 그 버튼 누르면 저쪽 문이 열려.
어, 료미 거기 있는 거 눌러줘야 돼.
와우!
그치?
어, 들어가자.
아, 잠깐 밀지마, 밀지마, 밀지마.
료미 저기 갇혔어.
자, 료미야 다시 가.
열어줄게.
료미 가, 료미 가.
안 받아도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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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료미야 밀면 안 돼. 밀면 안 돼.
그게
아니!
아! 어, 그러면은
나랑 푸딩이랑 먼저 갈 테니까 료미랑 도희랑 이렇게 한 대로 오면 돼. 오케이? 그러면은 료미 내려가. 도희 데리고 와야지. 내려가.
그리고 여기 기둥이 너무 비좁아.
재설정해. 도리도리 하지 말고.
료미야 갔다 와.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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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료미야, 료미야, 료미야 갔다 와.
<laughs> 밀어버리는 거 봐. <laughs> 신호 안 하고 블럭 생기면 무조건 앞으로 갈게.
둘,
알았어,
어,
셋, 다섯,
누를게.
됐다.
어.
푸딩도 블럭 생기면 앞으로 가.
제가 <laughs>
다시
어,
하나, 둘, 셋,
어, 슈,
오케이.
넷, 다섯.
어, 슈,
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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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어. 열어, 찍게.
고기 잡았다.
슈,
고고고고고고.
우리 너무 잘하고 있는데?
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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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어.
기다려야지.
슈,
자, 어, 어, 핫,
우리 조용히 우리 한번 잘 맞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핫, 핫,
슈.
끝!
됐어?
다 왔다.
핫,
끝.
들어가세요.
우리 너무 빨라요.
도착. 나, 나 들어가?
들어가세요. 어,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그 다음 내 거 열어줘.
들어갔어.
야호!
핫, 핫.
야호! 그 다음에 다음으로 가자.
야! 야! 오케이. 하!
열어주세요.
네.
그렇지!
그래서?
다음에 제가 열어줍니다. 오면은, 오면 제가 보고 열어줄게요, 바로.
네.
지나가세요.
오케이. 들어와요.
오케이, 지나갔습니다.
<laughs> 제 그림자 새 같아.
아, 박쥐 같아. 자, 들어가. 아니야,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과연?
됐고요. 어,
오케이.
좋아, 좋아.
어, 우리 어디지? 우리 어디지? 아, 여기네.
거기, 거기 가야 돼.
자, 다음에 이제 내가 열어줄 차례. 오세요. 가세요.
야호!
야호!
우렁차다. <laughs>
야!
거기,
하! 하!
아니야, 바, 반대편 먼저.
<laughs>
아닌가?
야!
어, 여기 열어주세요.
어디야? 이제 여기야? 여기다. 오케이.
거기, 거기.
하!
어, 그렇지. 그렇지.
열렸어요?
자, 이제, 어, 이제 검은 문에 대기해봐. 자, 검은 문 대기해주세요. 나 찾았습니다.
핫! 히야!
그렇지. 열어줄게.
됐어요!
열어줄게. 어, 왜 안 열려?
다른, 그렇다니까. 내가 그랬잖아.
어, 그거야, 그거 먼저.
문이 여러 개라니까. 버튼도 여러 개고.
기다려봐. 기다려봐.
응.
이쪽인가?
그,
어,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어, 열렸다, 열렸다!
안쪽에 있는 거.
여기다, 여기다. 어.
열렸다! 들어가요!
잠깐만, 나 어디야? 어, 여기야?
<laughs> 또 찾아야 돼.
아, 여세요, 여세요, 여세요.
야!
이야!
시간 없어.
어, 이제 코앞이야, 코앞이야.
Checkpoint, checkpoint, checkpoint.
어, 다음에 봤네.
이건 그냥 우리 다 같이 가는 거네.
네, 푸딩이랑 둘이
가자.
이었어.
가면 돼요.
가자. 가자.
그냥 가는 거야?
돼요?
어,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허요, 허요, 허요.
이상한 거 뭔데? 누군가 남아서 밟아줘야 될 것 같이 생겼는데?
아니야, 와.
정말?
어. 아.
아, 어? 아니지.
잠깐, 저기, 어, 돌아가.
나 돌아가야 돼.
뭐 밟아줘야 돼.
어. <laughs> 아, 미안해.
아, 들어가세요.
아, 네.
띵동.
안녕하세요. 들어갈게요. 아, 들어갈게요.
들어와.
<laughs>
자, 한 명 대기하고, 어.
아, 됐다, 됐다. 이번에 내가 누를까?
내가 갈게요.
아!
<laughs>
와우.
쟤네.
여기 좀.
자, 다음 주자. 달려. 어, 나 왜 여기 있어?
아니요.
아?
<laughs>
뿅, 뿅.
나 료미도 달리고 싶어.
아, 이거 죽으면은, 아, 한 명 거기 문 좀 열어주세요, 계속. 일단 나부터 열어줘. <laughs> 누구 죽었어. 어떡해? <laughs> 나 다시 돌아가야 될 것 같은데, 또이 또이 때문에.
야, 열어줄까?
<laughs>
진님 죽는 게 빨라. 아.
잠깐만.
그거 여기 죽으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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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나 무서워. 못 보겠어.
아, 진짜. 아니, 아니. 다 가, 다 가.
아, 미쳤어요!
누워 있어요.
처음으로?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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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나 가도 돼?
아, <laughs> 푸딩 와도 돼.
응, 아, 좋아.
조심해서 와. 아, 미안해. 하지 말자, 이 게임. <laughs> 이 게임 하지 말자. 푸딩 미안해. 푸딩 미안해.
다시 돌아갈게. 재설정할까? 눈물이 흐른다.
벽 뚫어서 버튼 눌러봐라고?
<laughs>
파이팅!
현이모가 방금 이상한 묘책을 내놨어.
어. 뭔데?
벽 뚫어서 버튼 눌러봐라는데.
예?
이모야, 이론은 좋은데 이게 안 될 것 같은데? 오케이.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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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그냥 와! 그냥 와! 그냥 와! 그냥 와! <laughs> 어, 이거 좋은 점 있어.
아, 정말? 어.
내가 죽어도 난 이제 혼자 갈 수 있어.
오.
문 좀 열어주세요.
네? 저 다시 돌아가야 되는데요?
주세요. 예?
<laughs> 아, 잠깐만.
아, 버리고 갔어, 푸딩님을? 혼자 들어갈 수 있다고
맞아.
아니.
신나서 즐기고 있었구만!
나 이거 열 줄 모르는데 나 여기 놓고 가면 어떡해.
<laughs>
혼자, 혼자 문 열자마자 신나서 즐기고 있었어.
<laughs> 나 이런 거 할 줄 몰라. 문 열어줘.
알았어, 기다려봐. 아, 진짜. 가.
에? 안녕?
안녕.
안녕, 여러분.
가, 가.
아, 어떡해요. 빨리 와요.
아, 진짜 이거 죽으면, 죽으면 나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화이팅! 천천히, 천천히. 푸딩이처럼 거북이 마냥 와.
천천히.
점프하면서 가는 게 나은 것 같아.
그러다가 잘못된 곳으로 점프하지.
아, 난 점프력은 굉장히 정확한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 집사님도 토끼처럼 튀네.
깡, 중깡, 중 뛰면은 맞나?
옳지, 잘한다. 왼쪽, 왼쪽. 옳지. 오구 잘한다. 오구, 오구 잘한다. 오구 잘한다.
문 닫아버려, 문 닫아버려.
저, 와! 여러분 반가워요. 여, 여러, 여러.
진짜. 어, 나 왜 이래?
<laughs> 저기, 저기 아무리 힘들어도 그렇지 좀 일어나.
<laughs> 나 왜 이래? 어, 나 마, 마트 카트 사라졌어.
카드 사라졌어.
내 카트 어디 갔어? 퐁,
당,
퐁,
당,
퐁, 퐁,
당,
퐁다라당당 퐁당당.
당, 당, 어디까지야 이거? 당,
장기자공기.
퐁, 퐁,
당, 당,
아싸. 어, 어.
퐁.
당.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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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laughs>
아니, 누가 잘못했어 이번에는?
네 번 다 료미가요.
아니에요.
아니, 료미 근데 진짜 왜 이렇게 못해?
점프했어요.
아, 아니, 이거 진짜 우정 파괴되는데?
아니, 도희님이 늦게 점프했다니까요.
어, 잠깐만, 이거 진짜 팀
마지막에.
아니야.
파괴되는 것 같아.
<laughs>
그치?
도희님이 늦게 뛰었잖아.
<laughs> 파괴되고 있어 지금 대저택.
너가 잘랐어.
비켜주자.
와!
<laughs>
와!
아, 늦었겠다.
자, 가자.
<laughs>
여기선 떨어질 일이 없을 것 같아.
근데 이거 어디까지 해야 돼요? 왜 이렇게 오래 걸리는 게임이었어?
아니, 원래 이렇게 안 오래 걸려.
자,
오세요. 자, 밑에 체크 포인트입니다. 여기에요.
갑시다.
또야?
와우.
뭐야?
와우.
와줄래요?
어.
와줄래요?
와우.
그냥 와?
귀여워.
<laughs>
료미야, 그냥 가?
야.
어, 타임, 타임, 오! 아, 잠깐만, 이거 뭐야?
뭐야?
뭐야, 안 죽었는데?
뭐야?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어이없네. 이거 뭐야? <laughs> 아니, 이거 그냥 가도 되잖아.
<laughs> 아니, 이거 뭐냐고! <laughs>
아니, 아까 푸딩이랑 할 때도 안
여기요.
아니, 이거 뭐냐고!
뭐야.
아, 어쩐지 아까 안 죽더라.
우리 뻘짓했어? 어, 이번에 확실히 죽는다. 내가 트롤료미 데리고 먼저 갈게. C, C, C. 자, 가!
우리가 밟아주면 되잖아.
가! 가!
<laughs> 오.
그렇지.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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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왜 하차가 된 거지?
차!
우리
차!
<laughs> 하차!
하!
너.
밟아. 차.
와! 됐다! 됐다! 와! 통과!
와!
가요.
잠깐만. 하나, 둘,
<laughs> 잠깐만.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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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여러분!
이게 무슨 일이야?
여러분!
하나, 넷,
셋, 넷.
댓글에 용암 맵은 점프하면서 가면 안 죽어요.
둘.
그래서 점프하면서 가고 있는데 안 죽어.
선생님 죽었는데?
점프하면 안 죽어. 일로와, 일로와.
그냥 갈까?
그냥 와, 그냥 와, 그냥 와. 이 게임 허술하네. <laughs> 아, 후, 후, 후.
어, 아, 아, 뭐야, 나 죽었어.
이거 어떻게 건너가?
뭐야, 나 다 왔네?
어, 나 왜 자꾸 죽는 거야?
나가? 아, 죽었어!
아, 뭐야.
죽어, 죽었는데, 죽었는데 시체가 스폰 포인트 밟아줬어요.
<laughs> 아, 씨, 제가 스폰 포인트 밟았어. 유!
야!
자, 갑시다.
아, 아. 가자!
야호!
다음은 뭘까?
다음엔 뭘까?
자, 머리 벗기!
여기는 보라색.
머리 벗기!
것 같은데.
<laughs> 여기 되게
머리 벗기!
이거 밟고 올라가야 돼요.
아. 네.
네 번째 거 열어주세요.
열렸나요? 네.
다섯 번째 거.
<laughs> 아, 제일 신나는 맵이다.
네.
어, 다음. 어, 뭐야, 두 갈래네?
여기가 밟아줘야 되나 봐.
됐나요?
어, 막힌 거 있으면
자, 지나가세요.
지나갑니다.
됐지? 그 다음 우리도 가자.
지나가.
됐다, 우리 지나갔고요.
<laughs> 아, 네. 유미야.
호이.
딱.
<laughs> 아, 집사님 날개 좁아.
열어주세요.
잠깐만요. 우리도 가야 돼요.
쾅쾅쾅쾅.
검은색이 왔어.
열렸나요?
오세요. 어딨죠요?
들어오세요.
야!
<laughs>
잠깐만.
<laughs> 와! 와!
와우, 와우.
와! 와!
뭐야, 이거?
와!
열어!
이쪽, 이쪽, 이쪽. 집님 이쪽.
어, 여기도 그거잖아.
어, 가자.
안 뜬대잖아?
아, 너무 싫은데?
아니네? 막혔다.
여기 투명, <laughs>
<laughs>
투명벽이다.
자, 요거 밟았어.
요, 유미, 밟으세요.
뭐가 생겨?
여기 다리가 생겼어.
여기 중간 벽 생겨.
아, 여기 또 영차 영차 해야 돼? 그러면 나랑 료미랑 갈게.
어?
네.
자, 료미 영 해.
영!
차!
영. <laughs>
영!
차!
영 해?
영!
차!
영!
차!
영!
차!
영!
차!
영!
유후! 오세요. 이거 떨어져야 된다.
와우.
이거 용암 굉장히 많이 있으니까 절대로 닿으면 안 돼. 가자.
알겠어.
응.
조심, 조심, 조심.
여기로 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떨어졌다.
조심.
못 가네.
어, 뭐지?
우리 나중에 만나요.
죽으면은 한 명 돌아가야 됩니다.
휴, 휴, 휴.
저기요.
예.
어, 나 무서워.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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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아, 자꾸 막 이상한 착시 현상이 보여.
하! 으아! 으아! 으아!
이거 굉장히 길거든요.
휴.
집중하세요.
네.
아!
아, 잠깐만, 여기.
여기서 죽으면 큰일 납니다.
네.
네.
벌금이 있어요.
네?
아요.
벌금 만원.
아.
아요.
여기서 죽은 사람 다음 촬영 때 빡빡이로 나타나기.
난 왔다. <laughs>
여기서, 여기서 죽으면,
집사님은 맨날 빡빡인데.
아,
집사
여기서 죽으면
<laughs>
오빠는 머리카락 심기.
료미.
가세요.
어, 조건이 날씬한 거 아닙니까?
가서 지나가세요.
휴, 휴, 휴.
자, 와세요.
고고고고고.
아니, 눌러주고 가셔야죠.
네네네. 네네.
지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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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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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나가세요. 와우!
영상표다!
또 있어, 이거? 이제 나랑 또이랑 가자.
이 하는데?
그리고 또이또이 왜 이리 느려? 또이또이 너무 느려. 빨리, 빨리 뛰어. 빨리, 빨리, 빨리.
그러니까요, 집사형 뿌이뿌이 느리다고요.
어, 또이또이 느리네.
아니라고!
<laughs>
자, 지나가. 지나가, 지나가. 영, 차,
영.
아, 와!
끝!
건너, 건너!
자, 오세요. 오세요. 료미 일로와.
네네네네.
들어오세요.
아.
세이브, 세이브. 어, 뭐야?
여기서 뭐야?
와, 뭐야. 끝이야?
아!
끝난 거야?
<laughs> 뭐야?
와, 우리 끝판
뭐야, 이거 뭐야?
아니, 이거를 깼다고?
깼어요.
어!
말도 안 돼. 이걸 깼다고?
와, 회전문이다.
헐.
회전문이다, 회전문.
어, 와우.
아, 나 여기 석고에 가둬졌어. 아, 됐다.
<laughs> 회전문이래.
<laughs> 야, 이 끝이야.
어.
이게 더 이상 없어?
<laughs>
단가 봐요?
어, 끝인가 봐.
와, 클리어!
여기.
이렇게 대저택 마지막 촬영을 무사히 마쳤다.
휴.
마지막 촬영이래.
<laughs>
해체인가요?
와, 헤드였다.
<laughs>
와, 헤드였다.
해체했어, 해체.
우리의 팀워크를 보고.
해체예요?
농담입니다.
<laughs>
어, 뭐야?
우리 서로 안 싸우고 잘했지?
맞아, 한 번도 안 싸웠잖아요.
어.
예.
도희님이 늦게 뛰었잖아.
<laughs> 파괴되고 있어, 지금 대저택.
내가 잘랐어!
양심 없네요.
대박.
자, 그럼 여러분 진짜 이제 방송 종료하겠습니다. 모두 안녕, 집바.
야. 푸바.
저희 바이!
유바.
와우! 끝!
안녕.